눌리래.
어?
눌려야 되는데.
아, 어서 오세요.
어우, 느, 느낌이 아주 그냥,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아주 그냥 고급스럽게 다니시네요. 예. 남자는 사냥하는 거야?
어.
사냥.
아니, 사정은 아니고요.
약간 좀 오프로드 막 그런 느낌의 그.
딱 보니까 부부인데.
딱 보니까는 어, 부부 같진 않은데 나는.
아니야, 부부야. 트러블이 많네.
아.
부부인데, 어, 부부야, 아니야?
<laughs>
부부예요.
부부잖아.
부부야, 부부지. 응.
근데 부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신혼.
아니요, 사실 결혼한 지는 한 육 년 차 됐는데요. 혼인신고를 한 이 주 전에 했어요.
이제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했다고?
예.
뭔 그런 경우가 있어?
요즘에 살아보고 나서 혼인신고 한다고는 하는데, 근데 결혼식은 했었을 거 아니야?
네,
네네. 그러니까
아, 그게
결혼식은
사실 관계인 거죠.
애매해요. 양가가 다 알기 때문에.
누가 좀 나중에 하자 그러면 뭐 이유가 있나?
음.
제가 좀 미뤘어요.
뭔데? 왜?
너무 손이 많이 가서요.
남자한테. 내가 보니까 남자가 문제가 많아. 어, 너 엄마, 아, 미안해. 너 엄마, 아, 미안해.
아, 여기는 그래, 아니, 가만있어.
<laughs> 너 거기 보살.
일단 우리가 여기는 분명히 무조건 뭐 다 반말하는, 우리, 우리가 나이가 많, 몇 살이야, 실질적으로?
네.
몇 살이야?
서른넷이요.
맞아, 오다가 그래서.
반말하자.
올해 서른다섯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서른다섯인데 철이 없어.
예.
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그러고. 에휴, 그냥 이게 사고뭉치냐 얼굴에 딱 써있네 그냥.
아니, 대호 지금 뭐해? 무슨 일해?
지금 현재 테니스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얼굴이 까마.
그러니까 이제 한량이야, 한량. 어.
왜 한량이야? 테니스, 야, 테니스 코치 하는데 왜 한량이야?
한량이야.
야, 나는, 어.
잘생겼어. 이성에 대한 매력 어필은 확실히 되는 얼굴이야.
아니, 몸도 좋고.
어.
근데 너무 손이 많이 가요.
뭐야, 어떤.
뭐 잘 까먹고 잘 잃어버리고, 뭐 휴대폰 일 년에 한 세 번씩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내가 그건 거야. 맞아.
우후, 이 년 썼는데
카드 일 년에 한 카드 한 세 번, 네 번 잃어버리고, 뭐 챙겨줄 게
이 년 썼다는데, 저 이 년 썼는데. <laughs>
그거는 왜냐면, 그거는 이유가 있어요.
많고 혼자서 밥도 안 해먹고.
언제까지 선수했지?
제가 스무 살 때까지.
스무 살 때까지.
예.
그 선수를 하면 원래 주변에서 좀 이렇게 다 좀 챙겨줘요. 이런 게 또 습관이 되고 하고.
아니, 주위에서 누가 챙겨줘? 집안이 좋았어?
부모님!
환경이 좋았던 건 아니고 장남이고 막 운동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손 하나 까딱 안 하지. 손 많이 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
막내.
그러니까 지금 테니스를 하고 있는데 무조건 우리 신랑 일을 하는데도 관여를 해야 돼요.
그래.
회원들도 팀장님한테 얘기를 하다가 결국에 저한테 전화해요. 아, 레슨비 날짜가 지난 것 같은데 하나씩.
어, 어?
돈도 잘 안 받나 봐. 그러니까 받아야 될 때 받아야 되는데.
어.
어.
지갑에 돈을 넣어놔도 누가 친구들이 돈을 들고 가도 몰라요.
음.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우리나라 영업사원이 여보한테 못 팔면 그 영업직 때려쳐야 된다고.
돈을 주지 마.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돈을 주지 말고 카드를 주지 마.
어.
근데 일단 월급이나 뭐 이런 게 다 일단 여기를 거쳐서 저한테 오기 때문에.
시스템을 바꿔.
바로 다이렉트로 가고.
안 거치고 너한테 오는 시스템으로 바꾸면 되잖아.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자기 그 경제적인 수익을 아내가 관리해 주는 거 되게 좋은 상황이야, 이거는.
그래, 그래야 모아.
어.
맞지?
어? 너 그러고 용돈 받았어.
음.
야, 바꿔.
맞아, 맞아. 아, 와이프가 관상에 돈이 있어.
그냥 사는 걸로. 어.
어, 돈이 있는 집이야.
너는 돈이 좀 샌다.
어, 너는 새.
어, 여기가 붙어.
어, 너 호주머니 큰 거 있어 돈이 새고,
어, 어,
아,
아니 그리고 집안 자체도 돈이 있어.
그래. 어, 아니 어쨌든 육 년을 버텨온 거 아니야. 어찌됐든 간에. 사람은 좋으니까.
응, 응,
사랑의 힘이 더 큰 거지, 그러면.
어? 사람은 좋잖아.
응.
그럼 됐잖아. 다.
근데 지금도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어?
손이 너무 많이 가는데 문제는 그거를 내가 이제 감당하겠다 하고 혼인신고를 했거든요.
어. 어.
근데 애를 놓으면 제가 너무 우울증에 막 공황장애 막 이런 게 다 올 것 같은 거예요.
아, 산후우울증이 심하죠.
예. 너무.
아니, 남편 아내랑 시간 같이 많이 안 보내요?
아니야, 아니야, 또.
어, 매일 보내고 매일 봅니다. 같이 도와주고.
어, 그래? 아니, 근데 되게 가정적인데 와이프 입장에서는 칠칠 맞다 그러지. 어, 뭐 해, 받아야 될 거 안 받고 얘기 안 하고 뭐 하면
그렇죠.
그렇지.
까먹고 잊어버리고 하잖아요.
어.
팔랑귀에다가
어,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그런 성격이 안 좋을 수가 있어. 어, 진짜 사람이 똑 부러져야 되거든.
예. 제가 한 번씩 깜빡깜빡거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음.
요즘 들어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깜빡깜빡하는 약이 있어? 그거 총명탕 뭐 이런 거야?
예, 조금 약간 기억, 기억, 네.
어?
그런, 그런 게 있어. 깜빡깜빡하는 얘기야.
몰라.
우리 때는 깜빡깜빡하면 깃방맹이 맞았거든. 정신 차리라고. 그리고 와이프도 남자 기운 필 수 있게 신랑 항상 존중해주고 어깨가 축 처졌잖아 저거. 매일 구박받고 사는 거거든. 아, 우리 와이프가 얘기한 거 이상하게 잔소리로 들리면 안 돼. 흠이 있어도 아유 우리 남편 어유 너무 잘, 어 그럼 잘하지요 최고지요라고 해줘야지.
아이고 이쁘네 이쁘네 이러고. 어?
자기가 시시맞게 막 막 그지 같은 거 저거 어 이러면은 확 터진다면 항상 남 좀 잔소리로 들려 아니면 그냥 사랑스럽게 들려 사실은.
어, 저거 맨날 까먹고 저거 아유 못 산다 저거.
음, 잔소리가 듣기도 하기도 하고.
그치, 더 크든 큰 거야. 어, 어 정확해 이거는.
그래, 너도 방식을 바꿔야 돼.
어떡해요?
어
너 지금 우리한테 계속 얘기할 때도 계속 나처럼 나처럼 인상을 쓰면서 얘기한단 말이야.
안 좋아 보이잖아.
그러면 그러면 그지?
어. 되게 안 좋아 보여. 어.
아,
어?
잘 까먹고 잘 잃어버리고 그 영업직 때려쳐야
그러니까 내가 그거
돈을 주지
된다고.
아
마.
포토장이 없어서 내가 이제 감당하겠다 하고 혼인신고를 했거든요.
너 같이.
내가 똑같은 얘기도 웃으면서 하는 거랑 인상 쓰면서 하는 거랑 굉장히 다르거든. 음. 어.
여보, 그러면은 내가 데시벨 안 높여도 말 잘 들을 거야?
그럼
그거 얘기하잖아. 그런 얘기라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남편이 얘기해봐. 아내에 대한 불만. 여기서 다 얘기하자 우리. 어. 불만은 아니. 사랑하는 사람끼리 무슨 불만 아니고 그냥 바람 같은 거지. 어.
아니 지금 너무 잘 해주고 있어가지고 예.
어, 지금도 만족은 하는데 어.
아니 부산에 있을 때는 제가 이제 출퇴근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좀 이제 양산에 와서 이제 출퇴근이 오 분밖에 안 걸, 없어요.
어. 어. 없어. 어, 그리고 아내가 내조 잘해주고.
그래서 예.
어.
예, 밥도 매일 챙겨주고 하니까 지금은 잘 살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네요. 지금은 잘하고 있어.
예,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애는
배우는 의상부터 바꿔야 돼.
예.
밝은 색으로.
예.
또 사람이 너 색감이 되게 중요한 거야. 좀 밝게 입었으면 좋겠어. 사람이 되게 어두워. 좀 옷을 좀 밝게.
네.
제발 부탁이야. 어, 나는 왜냐면 사람이 옷이 주는 힘이 되게.
얘 거기 꽂혀 꽂혀가지고 너 가다가 하나 사줘.
봐봐, 하, 이 발, 이 보, 어.
여기 여기.
왜냐면 밝은 거 입어. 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얘기해줄게. 부부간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져줘야 그 가정이 화목해져.
네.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네가 맞다, 내가 맞다. 그런 경우가 생겨나는 거야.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져줘야 돼. 서로 서로 주장을 하다 보면 깨져 그거는. 될 수 있으면 여자가 구고 남자가 일이면 좋아. 될 수 있으면 져주는 쪽이 남자가 되면 좋지.
구 대 일이래.
그래.
어, 구 대 일!
응.
일도 안 가져도 돼. 그냥 일 대 빵, 십 대 빵이라도 돼. 어.
재수 씨한테 그런 얘기 하니? 재수 씨한테 그런 얘기 하니?
오늘 좀 해봐야죠. <laughs>
남한테만 남한테만 맨날 이빨 까면서 집에 가서는
아, 이게 왜냐면 이빨을 까는 게 뭐야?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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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는 그냥 맨날 쳐 자고.
<laughs> 저기 몇만 살 되시는 분이 이빨 까는 게 뭐야?
니네 이거 봐라. 이거 저 하나 골라.
사랑은 봐봐.
여기 같이
아, 나 똥, 나
어우,
같이 어?
똥손인데.
괜찮아.
아 골라.
이게 무슨 저기 뭐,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똥손이 왜 중요해?
어. 근데
점 보는 건데.
사랑이 찾아올 것이다.
너, 너,
사랑이 찾아올 것이다.
너, 너 누구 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누구 있어? 테니스장에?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애기야.
애기, 애기 얘기하는 거야.
애기야.
어.
애기 얘기하는 거야. 애기 사랑 뭐야? 애기 아니야.
사랑이 애기 찾아오는 거야. 새로운 사랑.
애기가 찾아온다는 얘기야, 애기가.
그 얘기야. 응.
자, 아유, 깜짝, 깜짝 놀랐네.
왜냐면, 왜냐면 그 옆에 하트가 있잖아.
너 일어나서 여기 저 얼굴 한번 문대.
만져.
손.
코 한번 만져. 딸 원해, 아들 원해.
저 딸려.
딸이면 입 한번 만져, 입.
딸이면, 딸이면 입, 아니야, 딸, 딸이면,
음. 딸이면은,
아니야, 딸, 딸이면,
딸이면은 만져, 어디든.
아니야, 뭐 하여튼 뭐, 아무데나 만져.
<laughs> 아무데나 만져. <laughs> 자, 복채 가자.
<laughs> 오늘 복채 받은 거 있잖아요.
응. 하나 만져. 다 주지 말고 그냥.
주고, 주고 싶은 만큼.
응. 이야, 어, 뭐야? 어, 왜 더 좋은 거 받는데?
어,
뭐예요?
어, 도라지 배즙. 어, 난 이게 더 좋아.
이야, 그러니까요.
어, 돈 들잖아, 지금.
야, 니네 이거 가면서 국수 한 그릇 사 먹어.
그래.
이거 좋은 저니까 어,
아니, 이거 와서 얘 그럼 오 탄, 오 단 사주면 되잖아.
밝게 입어. 알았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아, 그럼.
의상이 항상 밝게 입어야 돼. 어두우면 안 돼.
아, 도라지 배즙 아주.
어.
어.
음.
감사합니다.
뭐야, 이천십육 년 사월까지네? 맞았어요?
나는 다 온, 이 몸에서 다 발효를 시키기 때문에.
예. 아. 응.
가자, 여보.
아, 좋아해.
구 대 일 잊지 마.
어.
응.
자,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행복하세요.
아, 어.
딸.
아. <laughs>
하여튼 저기 혼인신고해서 예, 예. 이제 새로운 부부 신혼처럼 다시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여보, 차.
참 신기하다. 보면 물론 뭐 같은 성향의 비슷한 성향의 부부들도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하늘에서 짝을 지어준다는 것처럼 딱 그렇게 만났잖아, 이렇게.
그 여자분이 주도권은 거의 다 갖고 있는데 남자가 중요한 거는 밝히지 않는 뭔가가 센 게 있는 거야.
어. 아, 그럼 백 퍼센트. 음.
어디 뭐 투자도 하고 그랬다가 까먹는다는 얘기가 뭐 돈도 기가 팔랑귀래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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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면 친구한테 뭐 빌려줬다가 못 받고 막.
어. 아, 맞아. 팔랑귀라는 얘기가 그런 거야. 양산 가면서 계속 그 얘기만 할 거야. 구 대 일 들었지? 어? 구 대 일 들었지? 계속 그 얘기만 들을 거라고.
구 대 일.
좋은 것만 따라들어서 그렇지.
아니다, 구 대 일이.
정, 정확한 거는 아니다.
구 대 일이다, 여보. 구 대 일. 마누라 말이 구. 알았지?
그래 합시다.
나도 이쁘다 해줄게.
음.
그래서 지금 서보살님이나 이보살님은 패션으로 지적할 만한 상황이 아니신 분 같은데 좀 지적을 하시네. 그건 좀 충격이다. 내한테는 여보.
오케이.
음, 그, 그, 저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yes or no야.
기차 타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다시 얘기하죠. 우리 와이프 쪽으로 계좌로 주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냥 개인적으로 비상금이 혹시 있으신가요?
비상금은 없습니다. 예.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버는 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상금 있습니다.
이것도 티비에 나오나요?
그리고 또 외투에 주머니 있는 것에선 돈 다 나와요.
주머니 없는 옷을 입어야 되겠습니다.
유니콘 유니 용돈 받았다 이가.